네, 안녕하십니까. 지난주 프랑스 파리에서 폭력 시위로 전 세계의 이목을 집중시킨 시위가 있었습니다. 무엇에 분노했고 무엇을 위한 시위였는지 브리핑해드리는 것은 물론 사 일간의 생생한 현장을 전해드립니다. 브리핑 시작합니다. 시위는 프랑스 전역에서 일어났는데 특히 수도 파리 시위에 삼만 육천여 명이 참가한 것으로 추산됩니다. 파리에서도 개선문과 샹젤리제 거리, 튀일트리 공원 등 도시 중심부 곳곳에 집중됐습니다. 폭력 사태로 본, 번진 이 시위는 일명 노란조끼 시위로 불립니다. 여기에서 노란조끼는 시위 참가자들이 사고를 대비해 차량에 의무적으로 비치하게 돼 있는 형광 노란색 조끼를 입고 나온 데서 비롯됐습니다. 정부의 유류세 인상 등 경제정책에 반대한 것이 시위의 주된 목적입니다. 시위 삼 일 전 십이월 오일입니다. 지난주에 있었던 삼 차 시위는 상당히 폭력적인 모습을 보여 전 세계의 우려를 샀는데요. 일부 복면을 쓴 무리가 금속 막대기나 도끼로 상점 유리를 깨 약탈하고 차량에 불을 질렀습니다. 백십여 명이 다쳤고 백구십여 곳에서 불이 났습니다. 특히 프랑스의 상징인 개선문의 피해가 상당했는데요. 개선문에 낙서를 했고 내부 전시물을 심각하게 훼손했습니다. 과격한 시위가 지나간 자리는 현재 어떤 상태인지 현장에 가보겠습니다. 지난 삼 주 동안 격한 시위가 계속됐던 콩코드 광장입니다. 수요일인 오늘은 비교적 평화로운 모습입니다. 샹젤리제 거리는 여느 때처럼 사람들로 붐비지만 거리 곳곳에서 시위의 흔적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샹젤리제 거리 벽면에는 각종 낙서가 지저분하게 그려져 있습니다. 상점 진열장 유리도 격한 시위에 남아나질 않았습니다. 낙서는 물론 유리창을 깨려는 시도가 있었는지 금이 잔뜩 가 있습니다. 시위 삼 일 후의 모습이 이렇다면 시위 직후의 모습은 더 심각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프랑스 정부가 유류세 인상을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시위가 확산되자 여론이 악화된 데 따른 조치입니다. 앞으로 시위가 어떤 국면에 접어들지 이목이 집중됩니다. 파리에서 김서영입니다. 시위대가 분노한 지점, 프랑스의 유류세 인상 정책을 들여다보겠습니다. 프랑스 정부는 친환경 경제 전환을 목표로 지난 일 년간 유류세를 인상해왔습니다. 휘발유는 십오 퍼센트, 경유는 무려 이십삼 퍼센트를 인상했습니다. 이에 그치지 않고 내년 일월에도 추가로 인상할 계획이라 밝혔고 이 노선을 바꾸지 않겠다는 강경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시위는 프랑스 정부의 이와 같은 유류세 인상에 대해 반대하며 벌어진 것입니다. 유류세 인상은 자동차, 기계가동, 물류산업 등 연료 가격 측면뿐만 아니라 석유로 만들어지는 플라스틱이나 고무 등 원재료 가격 측면에서도 가격 상승이 불가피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로 인해 물가 역시 큰 폭으로 오를 수밖에 없고 심각한 경제 불평등을 불러올 것이라는 데에 시민들의 분노가 터지게 된 것입니다.
한편 오일 저녁 프랑스 정부의 긴급 발표가 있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예산에서 유류세 인상을 제외하겠다, 즉 유류세 인상을 전면 폐지하겠다는 겁니다. 당초 유류세 인상을 검토하겠다는 입장에서 전면 폐지로 백기를 든 겁니다. 시위가 전국적으로 확산, 확산되자 내년 일월로 예정됐던 유류세 인상을 육 개월간 유예한다는 입장을 하루 만에 바꿨습니다. 시위 이틀 전 십이월 육일입니다. 지난주 폭력 시위 당시 근처에 있었던 한국인 관광객과의 음성 인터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지난주 토요일 시위에 개선문 쪽에 계셨다고 하는데 시위 모습이 어떠셨나요?
어, 되게 노란 조끼를 많이 입은 사람들이 어, 이상 펜스 같은 거를 옆으로 내렸다가 올렸다가 하면서 부수고 있었고, 그다음에 이제 되게 기자들도 너무 많았는데 옆에서 불 지르는 사람도 있었고, 이제 다른 걸로 인해서 이제 최루탄을 던져서 이제 펑펑 터진 소리가 되게 많이 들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옆에 있는 그 개선문 근처에 있는 주민들은 되게 목도리 같은 걸로 얼굴 많이 가리고 다니고, 많이 울면서 눈물 많이 흘리는 여기 시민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네, 제보해주신 영상이 화면 왼쪽에 나가고 있습니다. 시위가 많이 과격하고 폭력적이었다고 하는데 위험하지 않으셨나요?
아, 제가 시위 근처 현장에 좀 있었었는데 이제 좀 보고 있는데 차를 뒤집고 차에다가 불을 지르거나 아니면 그 근처에 있는 가게들을 다 부셔가지고 유리가 다 부셔 있더라고요. 그 안에 있는 거를 갖고 가고, 근데 누구, 누가 갖고 가는지 잘 모를 정도로 이제 다들 방독면을 쓰고 있고 마스크를 쓰고 있으니까 누가 부셨는지 뭐 누가 가져갔는지 모를 정도로 전부 다 노란 조끼를 입고 있어서 정말 많은 시위하는 사람들이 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이제 범인도 누군지 못 잡고 가게 주민들, 가게 이제 주인들은 막 울기도 하고 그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펑펑 터지는 장면도 있고 정말 일일구랑 이제 경찰들이 많이 와서 어 계속 사람들 실어 가기도 하고 그런 장면들이 있더라고요.
파리에 여행을 오신 건데 시위로 인해 분위기가 좋지 않습니다. 아쉽지 않으신가요?
아, 조금 속상하긴 한데 어 여기에서의 시위가 그 다른 걸로 인해서 이 시민들이 고통을 받기 때문에 그런 시위를 했다고 생각을 해요. 또 그렇게 시위를 해야 이 나라가 많이 바뀐다고 하더, 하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조금 속상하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네, 우선 시위 중에도 여행을 안전하게 끝내셔서 다행입니다. 인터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한성원 씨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당시 시위가 실제로 얼마나 과격하고 폭력적인 양상을 띠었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여행객들은 파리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기대했을 텐데 시위로 인해 낯선 곳에서 걱정이 많으셨을 것 같습니다.
십이월 칠일 시위 전날입니다. 대규모 시위를 앞두고 긴장이 최고조에 이른 파리 현지에 취재기자 나가 있습니다. 네, 저는 지금 개선문 앞입니다. 오늘은 대규모 시위가 예고된 토요일 전날입니다. 유류세 인상 전면 폐지 발표에도 오히려 시위는 더 확대될 조짐을 보입니다. 프랑스 당국은 팔만 구천여 명의 경찰 병력을 투입할 예정이며 대테러 경계 업무를 수행하는 군병력 투입을 논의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시민들에게 이번 주말 집에서 머무를 것을 당부했습니다. 안전을 위해 에펠탑, 루브르 박물관 등 주요 관광지와 공연장은 문을 열지 않습니다. 내일 시위 역시 방화와 폭력 시위가 될 것으로 전망돼 도시 전체가 긴장하고 있습니다. 시위가 예정된 건 내일이지만 샹젤리제 거리의 상점들은 일찌감치 대비에 나섰습니다. 유리 진열장 앞에 이렇게 철판이나 나무 판자를 덧대어놨습니다. 취재 열기도 뜨겁습니다. 세계 곳곳의 언론사에서 이곳 샹젤리제 거리에 취재진을 파견해 시위 전날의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시위가 집중되는 샹젤리제 거리의 상점과 음식점들은 내일 모두 문을 닫습니다. 예년과 같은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느끼기는 어렵습니다. 파리에서 김서영입니다. 이월 팔일 시위 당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적막마저 흐르는 파리 오전 시위 현장의 모습 전해드립니다. 네, 저는 지금 시위 현장인 개선문 앞에 나와 있습니다. 개선문 주변 도로와 지하철역은 전부 폐쇄됐고 무장한 경찰들이 주위를 삼엄하게 경비하고 있습니다. 노란 조끼를 입은 시위 참가자들이 개선문 앞으로 모여들고 있습니다. 오늘 시위는 유류세 인상 전면 폐지 발표 이후 처음, 그리고 노란조끼 시위 시작 이후 네 번째입니다. 프랑스 전국에서 대규모 시위가 진행 중입니다. 프랑스 경찰은 가장 격렬한 양상을 띠는 수도 파리, 특히 샹젤리제 거리와 바스티유 광장 등 주요 지점에 장갑차 십여 대를 투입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장갑차가 시위 현장에 배치되는 건 이천오 년 나쿠 지역 폭동 이후 십삼 년 만입니다. 또한 극단적인 과격단체가 집결할 것이란 정보를 입수해 시위 진압에 더 철저히 대비하는 모습입니다. 프랑스 정부가 백기를 든 시점에도 마크롱 대통령의 퇴진 요구는 점점 거세가는 상황입니다. 오늘 시위 결과와 여론의 움직임에 따라 프랑스 정국이 크게 좌우될 전망입니다. 한편 주 프랑스 한국대사관은 교민과 한국인 여행객, 여행객들에게 주요 관광지 방문을 피하고 심야 시간 외출을 자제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예고됐던 대로 시위 현장 한쪽 도로에는 장갑차 십여 대가 배치돼 있습니다. 장갑차는 시위대가 바리케이드를 쌓으면 이를 밀고 경찰의 진입 경로를 확보하는 역할이라고 내무부는 설명했습니다. 시위 현장을 찾은 취재진들은 만약의 사태에 대비해 헬멧을 착용하고 있습니다. 시위대가 프랑스 국가를 부르며 경찰이 통제하고 있는 개선문 앞으로 행진을 시작합니다. 시위가 과열 양상을 보이며 경찰과 충돌합니다. 경찰은 격해진 시위를 가라앉히기 위해 최루탄을 쏴 시위대의 해산을 시도합니다. 시위대의 전진과 경찰의 최루탄 발사가 번갈아가며 계속됩니다. 파리에서 김서영입니다.
대규모 폭력 시위가 되풀이될 것을 우려했지만 저번 시위만큼 과격한 모습은 없었습니다. 경찰력을 대폭 늘리고 사전 검문 검색을 철저히 해 위험 인물을 사전에 체포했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샹젤리제 거리 곳곳에서 시위대와 경찰이 충돌했고 방화와 약탈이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백삼십여 명이 다치고 천 명이 구금됐습니다. 프랑스 내무부에 따르면 이번 노란조끼 시위 규모는 파리 팔천여 명, 그리고 전국적으로 십이만 오천여 명으로 추산됩니다. 프랑스 정부 대변인은 이번 사태와 관련해 마크롱 대통령이 이번 주 초 중대 발표를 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이번 시위가 마무리됐고 이제 주사위는 마크롱 대통령에게 쥐어졌습니다. 브리핑 마칩니다. 감사합니다.